안녕하세요, 일프로입니다. 제가 보고 싶었던 차량 바로 st1 전기차인데요. 아, 저희 구독자님께서 상담 오셨는데 이제 급하게 촬영하게 됐습니다. 사장님, 이거 차량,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육천사백만 원입니다.
육천사백만 원이고 이거 그 보조금까지 받고 이제 실제 납입한 금액이 얼마신가요?
아, 보조금은 천칠백만 원 나왔고, 소상공인 등록을 하면 삼백만 원 추가 할인해서 이천만 원 받았습니다.
네. 와, 이천만. 그러시고 이거 한 번 충전하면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나요?
아, 요새 날씨 같은 경우는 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
그러면 그 충전 요금은 아파트로 지금 충전하시죠?
네네.
얼마 충전하시나요?
아, 한 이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이만 원에 사백 킬로미터요?
네네.
저 제가 그러면 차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?
네.
감사합니다. 와, 이- 제가 실내 솔직히 안 열어봤거든요. <laughs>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게 스타리아 기반이라고 하는데요. 예, 스타리아 차 맞네요. 와, 네. 여기 보시면은 어, 사이드 미러 보이는 데가 딱 직각으로 딱 시각이 저렇게 되어 있고요. 와, 스타리아 실내 모습. 그리고 뒤에 적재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자동이네요. 저 밀면 안 됐네요. 지금 여기 높이가 한, 한 뼘, 두 뼘, 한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무릎 높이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상하차 할 때, 어, 정말 편할 것 같아요. 네, 되게 낮, 낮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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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로 높은지 몰랐는데요. 그냥 지금 딱, 네, 딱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요. 딱 머리 숙이지 않고 딱 달, 달, 그 머리가 딱 닿습니다. 네. 와, 겉에서 보는 거랑 전혀 틀립니다. 굉장히 높아요.
와, 거의 일 톤 차 짐은 다 실리겠는데요. 네, 뒷모습인데요. 네, 여기 후방 카메라가 있네요. 야, 이게 뒤에가 또 양문형이라 지게차 작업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, 예, 뒤에가 양문형이라 라보짐, 일 톤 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이 차로 용달 일 톤에도 어, 무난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일반 스타리아는 이 하우징이 되게 마감이 안 돼 있었는데 이것도, 이거는 에스티원은 이제 하우징이 좀 마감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하우징과 하우징 사이도 지금 간격이 꽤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. 와, 보는 거랑 전혀 다르게 진짜 넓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네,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께서 차량, 네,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